안녕하십니까? 스마트폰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기본 앱인 시계 앱과 계산기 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기본 앱 중에 시계 앱, 캘린더 앱, 계산기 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계 앱을 터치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시계 앱 터치. 자, 시계 앱을 터치하면 화면 아래쪽에 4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4개의 메뉴 살펴보겠습니다. 알람, 세계 시각, 스톱워치, 타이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람은 미리 정하여 놓은 시간이 되면 소리가 울리도록 설정하여 경고음을 울리는 장치를 알람이라고 부릅니다. 세계 시각 보겠습니다. 현재는 서울로 맞춰져 있고요. 플러스를 선택하면 다른 나라의 시간도 여러분 맞춰서 볼 수 있습니다. 베이징 선택해 보겠습니다. 현재 베이징의 시간은 우리보다 1시간 늦은 9시 22분입니다. 베이징 선택하겠습니다. 추가하면 이렇게 베이징 선택되었습니다. 지금 서울보다 1시간 늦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다른 도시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플러스 선택하겠습니다. 도쿄 보겠습니다. 도쿄 터치 했더니 자, 우리하고 같은 시간대입니다. 현재 위치 시간과 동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추가했습니다. 서울, 베이징, 도쿄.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서 파리 보겠습니다. 파리 선택하고 7시간 늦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가. 그래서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7시간 늦음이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시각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도시 이렇게 설정해서 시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톱워치 보겠습니다. 스톱워치는 시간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치를 스톱워치라고 부릅니다. 자, 스톱워치 시작을 선택하시면 시간을 정밀하게 진행되고 있는 시간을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말하는 동안 6초가 흘렀습니다. 8초, 9초, 10초 이렇게 시간이 흐른 걸 측정해주는 장치를 스톱워치라고 부릅니다. 중지 버튼 누르겠습니다.
이번엔 타이머입니다. 타이머는 정해놓은 시간에 맞추어 알림 신호를 보내는 장치를 타이머라고 합니다. 자, 현재 정해놓은 시간은 시간, 분, 초로 나누어져 있는데 5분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5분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설정을 바꾸는 방법은 가운데 터치해서 시간을 10분으로 자동으로 조정이 되어 있고요. 다시 바꾸시려면 이곳에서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시 5분으로 설정한 다음에 5분으로 설정하고 시작 누르면 자, 5분부터 카운트다운이 됩니다. 자, 진행되는 과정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곳입니다. 과정 시작해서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잠시 보겠습니다. 자, 시간 지나가는 거 보고 있습니다. 일시정지 해보겠습니다. 일시정지 했습니다. 취소하겠습니다. 이곳을 1분으로 맞춰보겠습니다. 터치한 다음에 1 선택하고 시작하면 1분 진행되는 과정 보실 수 있습니다. 자, 1분이 지난 뒤에는 알림 신호를 보내주는 장치 타이머입니다. 타이머에 진행되는 과정 보시고 계십니다. 자, 곧 경고음이 울립니다. 신호음 들어보십시오. 자, 이렇게 타이머 종료 신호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해제 버튼 터치하겠습니다. 자, 신호음 멈췄습니다. 이렇게 신호음, 타이머 신호음까지 들어봤습니다. 타이머 설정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타이머 화면 상단에 플러스 기호를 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쓰는 타이머는 추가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때마다 타이머를 맞추지 않고 타이머 목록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이 편리하게 타이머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5분짜리 타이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터치하고 5라고 하고 타이머 이름은 자, 스트레칭. 저는 발 스트레칭을 가끔 합니다. 발 스트레칭 하고 추가 버튼 누릅니다. 그리고 그럼 여기 목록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발 스트레칭 목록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자, 다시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터치하여 1분짜리 스트레칭을 만들겠습니다. 타이머 이름 플랭크라고 입력하고 추가 1분 동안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주 쓰는 타이머는 만들어서 발 스트레칭 할 때 터치하여 5분 타이머 설정해 놓고 플랭크 할 때는 1분 타이머 설정해 놓고 시작 버튼 누르시면 타이머가 진행되면서 자, 시간이 되면 신호를 울려주게 됩니다. 타이머 방법이었습니다. 스톱워치 3개 시각 알람, 이제 알람 설정하는 방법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알람 현재는 저는 알람 설정해 놓은, 지금 제가 사용 알람은 다 꺼놓은 상태이고요. 여러분 알람 설정하는 방법 같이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플러스 기호가 있습니다. 터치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설정합니다. 자, 점심 약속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자, 점심 약속 여기 알람을 설정을 합니다. 자, 12시에 약속이 있으니까 11시 30분 정도에 알람을 맞춰 놓을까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11시 30분이라고 시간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살짝 움직여서 알람 이름이 있습니다. 언제? 자, 요일을 설정합니다. 수요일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알람 이름, 자, 점심 약속이라고 입력합니다. 점심 약속이라고 알람 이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 터치하겠습니다. 그럼 이쪽에 점심 약속이라는 알람 이름으로 11시 30분이라고 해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것이고요. 현재 파란빛이, 자, 밝은 파란빛이 뜨는 건 활성화가 되어 있는 알람입니다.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알람은 현재 진행되지 않고요. 활성화가 되어 있는 알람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수요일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수요일에만 울리는 알람입니다. 그래서 이 알람이 마무리가 되고 나면은 반드시 알람 삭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알람 삭제하는 방법은 이 알람을 꾹 누르시면 이렇게 길게 누르셔야 됩니다. 살짝 터치하는 게 아니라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편집창으로 전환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람 설정 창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 삭제하고 싶은 창을 길게 누르시면 선택할 수 있는 편집 화면 창으로 바뀝니다. 이때 알람 삭제하고자 있는 알람은 체크하셔서 삭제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삭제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람을 추가시키고자 할 때 플러스 누릅니다. 그리고 11시 30분 알람 설정하겠습니다. 11시 30분, 30분, 그리고 살짝 위로 넘겨서 요일 설정하겠습니다. 목요일 설정하겠습니다. 목요일 설정하고 알람 이름 보겠습니다. 알람 이름 점심 약속 보겠습니다. 점심 약속하고 알람 이름 지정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30 완료시켜 주겠습니다. 31이라고 했는데 30으로 바꿨고요. 이제 다시 울림이라고 되어 있는 건 여러분이 알람 해제를 누르지 않으면, 알람이 울리고 난 뒤에 여러분이 알람 해제를 누르지 않으면 5분마다 3회를 울리게 됩니다. 반복해서 5분마다 3회를 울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알림음 소리로도 울리고요. 진동으로도 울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알림음도 활성화되어 있고 진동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울림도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해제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계속 3회에 걸쳐 울리게 됩니다. 저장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럼 점심 약속으로 목요일 날 11시 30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12시에 점심 약속이 되어 있어서 11시 30분으로 댁에서 출발하시는 시간으로 알람을 설정해 봤습니다. 11시 30분 활성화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활성화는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이제 알람을 삭제하고자 할 때는 꾹 눌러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체크는 한번 터치하면 해제되고 또 한번 터치하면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터치하면 모두 한꺼번에 삭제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다 필요한 알람들이나 삭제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것만 삭제하겠습니다. 삭제 버튼 터치하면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 버튼 터치하여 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번엔 계산기 살펴보겠습니다. 계산기 기본 앱 중에 계산기 앱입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계산기 나누기, 곱하기, 빼기, 더하기는 여러분 해보셨지요? 많이 해보셨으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5 곱하기 5는 하면 답이 나오죠. 25 답이 나왔습니다. 자, 이 답을 나온 걸 지우는 방법이 C입니다. C 누르면 삭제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2500 곱하기 2500원짜리 물건을 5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5. 그러면 자, 여기 12,500원 자, 계산인 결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꼬르를 누르면 크게 보여집니다. 자, 계산 결과를 삭제하고 다른 계산을 또 하고자 할 때 C를 누르면 깨끗하게 삭제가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500 나누기 10. 자, 50이라고 결과 보여지고 있지요. 희미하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꼬르를 누르면 큰 글씨로 결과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C 클릭하여, 즉 터치하여 깨끗하게 삭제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50 빼기 10, 40 여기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꼬르를 누르면 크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40이라고 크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삭제하겠습니다. C를 눌러 삭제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960 나누기 50 알면 19.2. 자, 이렇게 해답 보여지고 있습니다. C. 그래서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300 30입니다. 30 더하기 10 하면 40 계산 완료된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희미하게 보여지는데 이꼬르 터치하면 큰 숫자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계산 결과를 지우려면 C를 누르면 깨끗하게 삭제됩니다. 이번에는 단위계산기 살펴보겠습니다. 터치하여 단위계산기 터치하겠습니다. 면적, 길이, 온도, 부피, 무게, 데이터, 속도, 시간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러분. 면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면적을 시작은 평으로 두고요. 그리고 변환될 수치는, 즉 변환될 면적은 제곱미터로 두겠습니다. 즉 여러분 집에 평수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예를 들어서 50평 설정해 보겠습니다. 50 설정했을 때 몇 제곱미터로 바뀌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삭제하고 예를 들어 32평 했을 때 이렇게 제곱미터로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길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인치를 센티미터로 바꿔보겠습니다. 1인치는 2.54cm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30 선택해 보겠습니다. 30인치는 76.2cm입니다. 이렇게 인치에서 센티미터로 변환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온도 보겠습니다. 화씨와 섭씨가 있습니다. 화씨 살펴보겠습니다. 화씨 5도, 5도일 때 섭씨는 얼마인가? 마이너스 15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씨와 섭씨 바꿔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섭씨로 선택하고 아래쪽을 화씨로 선택하겠습니다. 섭씨 10도일 때 화씨는 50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피 보겠습니다. 미국 캘런인데 우리는 리터입니다. 리터를 제곱미터, 말, 되로 있습니다. 말로 해보겠습니다. 1리터에 몇 말인지 저는 5리터 선택해 볼까요? 5리터 선택했더니 채 한 마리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5리터가 아니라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10리터 50리터. 자, 제대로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말이 아니고 되도 있네요. 되. 자, 50리터에는 몇 대인지 여기서 여러분이 변환해서 아실 수 있습니다. 리터는 50리터이고 대로 환산했을 때는 27, 약 28입니다. 28대, 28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대로 하고 변환될 곳은 말로 했을 때, 자, 50대는 몇 말인가? 5말 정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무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무게입니다. 그램, 근, 돈, 돈이 있습니다. 한 근. 한 근으로 해보겠습니다. 근은 몇 킬로인가? 킬로그램입니다. 한 근은 몇 킬로인가? 약 0.6kg입니다. 즉 600g이라는 뜻이지요. 자, 그럼 두 근은 1.2kg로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근은 몇 킬로그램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단위 계산기입니다. 데이터, 시간, 속도 이렇게 해서 쭉 여러분이 필요한 대로 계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우실 때는 C 누르시면 깨끗하게 삭제됩니다. 그리고 단위 계산기를 삭제하실 땐 단위 계산기에서 나오시면 뒤로 버튼 해서 나오시면 바로 자, 여러분이 이용하시는 계산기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단위 계산기입니다. 홈 버튼 터치하여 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캘린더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